중국어 성경 말씀 암송 제79편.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6장 36절. Be merciful, just as your Father is merciful. Luke 6:36. 你们要慈悲，像你们的父慈悲一样。路加福音6:36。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Be merciful. 你们 너희들, 要 뭐뭐 해야만 한다. 그 다음에 慈悲慈悲 자비. 명사도 되고 자비를 베풀다 동사도 됨. 중국어는 대체로 두 글자 단어인데 명사도 되고 동사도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慈悲慈悲 자비, 자비를 베풀다. 위에 이번 페이지에서는 要가 뒤에 동사를 가져요. 그래서 이제 자비를 베풀다죠. 그래서 你们要慈悲 너희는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 우리말을 자연스럽게 하려면 이제 자비를 베풀다 이렇게 해야 되겠죠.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just as your Father is merciful. Luke 6:36. 앞 페이지도 갖고 왔습니다. 你们要慈悲 너희들은 要 해야만 한다. 慈悲 동사로서 자비롭다니까 이제 要慈悲 자비로워야 한다. 要에 걸리는 게 한 가지 이게 이제 있고요. 또 뒤에 노란 줄 칠한 것이 바로 要에 걸리는 건 뭐 해야 하느냐? 像 이것도 명사일 때는 닮다고, 명사일 때는 형상, 어떤 모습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이 한자가 모양상 하기도 하고 형상상 하기도 합니다. 예, 사람 인변에 코끼리가 있어요. 그래서 코끼리 모습을 이제 상세히 코가 있고 뭐 하듯이 형상, 어떤 모습, 닮다. 그래서 像 닮아야 한다. 무엇을? 你们的 너희들의 父 아버지입니다. 근데 이제 아버지를 닮는다는 게 이제 너무 막연한데 父慈悲 아버지 자비. 사실은 아버지의 자비 하면 더 말이 부드러운데 그대로 예, 你们的父慈悲.
너희 아버지의 자비를 一样 똑같이 닮아야만 한다. 要에 걸리는 게 慈悲 이때는 동사고 你们的父慈悲 할 때는 자비 그대로 아버지의 자비를 똑같이 닮아야만 한다. 그 다음에 路加 이거는 이제 Luke라는 누가라고 하는 외국 이름을 비슷하게 만든 거죠. 路加福音六 6이죠. 六36. 성경을 읽으면서 조금씩이라도 이제 생활회화에 접근을 하도록 우리가 오늘 배운 말씀 중에 있는 글자를 활용해 보겠습니다. 今天一句话 오늘의 한마디. 예, 今天 오늘 一句一句话 한 구절 말, 이 말이죠. 너는 아버지를 닮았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 많이 하는 말이잖아요. 너 하면 你 닮았다. 像 동사 오면 됩니다. 你要를 붙일 필요가 없어요. 닮아야 한다 이렇게 안 하잖아요. 닮아 현재 닮아 있는데요. 뭐 그러니까 你像 너는 닮았다. 你的 너의 자 아빠 아버지죠. 그 다음 나온 것은 父亲父亲 아버지 父 본문에서는 父만 나왔죠. 父亲父亲 마지막에 어머니는 母亲父亲母亲 어머니. 그러면 이제 어머니를 닮았다 이렇게 하면 你像你的母亲 이렇게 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린 아이들이 쓰는 말로 아빠를 닮았네 뭐 이렇게 한다면 爸 이렇게 내려옵니다. 아버지도 父 내려오고 父亲父亲爸爸爸 한번 힘줘서 사성으로 내려옵니다. 爸爸 아이고 어머니는 妈 해서 妈妈妈妈 두 번째 음절은 그냥 힘을 빼면 되겠어요. 그래서 그러면 아빠 닮았네 이렇게 한다면은 你像你的爸爸 엄마 닮았네 你像你的妈妈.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누가복음 6장 36절. Be merciful, just as your Father is merciful. Luke 6:36. 你们要慈悲，像你们的父慈悲一样。路加福音6:36。你们要慈悲，像你们的父慈悲一样。路加福音6:36。